안녕하세요. 입짧은햇님의 후식방송입니다. 네, 오늘은 마켓컬리에서 시켰습니다. 아마도 제 내일 후식도 마켓컬리가 될 수도 있고 <laughs> 케이크를 또 시켰는데 모르겠어요. 음. 마켓컬리, 아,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가 적어놓긴 했는데, 음, 나폴레옹 제과점 건데요. 와, 요즘에는 뭐 마켓컬리에서 뭐 케이크도 와요. 냉동으로 오긴 해요. 음, 초코 무스 케이크 요게 이만 사천 원입니다. 미니미하죠? 예전에 며칠 전에 왜 고구마 케이크 먹었잖아요. 초코, 고구마 무스 케이크 그 크기예요 딱. 초-, 초코 무스 케이크 이만 사천 원. 그리고 초콜, 초콜라비스큐슈니탱 이만 이천 원. 이름 쇼콜라비스큐슈니탱 뭔 소리예요 이게? 다른 나라 말인가 보죠 뭐. 음, 그럴 수 있지. 모르겠어요. 뭔가, 뭔가가 있어요. 언진이 또 감사드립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우유랑 미니미 사이즈. 요거는 미니미처럼은 아닌데 요게 좀 미니미하네요. 케이크가. 마카롱이랑 오에스 같대요? <laughs> 이거는 근데 반 안 잘라도 될 것 같아요. 다 안, 안에 단면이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. 안 잘라, 안 잘라서 먹을게요. 어, 이제 좀 부드러운 적당히 녹은 것 같은. 똑같이 여기 단면은 똑같습니다. 이렇게 초코 케이크. 우와! 우와, 진해. 나폴레옹 제과점에서 솔직히 맛없는 빵은 먹어보지 못했어요. 여기는 중타 이상이에요. 맛있다의 거의 평균이 우와 맛있다예요. 평균. 여기는 이 정도면 괜찮다가 아닌 것 같아요. 항상 먹을 때마다 우와 맛있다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십 점에서 한 팔 점 이상이 다 평균이 다. 어우, 초코 내가 좋아하는 초코네요. 초코 우유 맛 초코. 근데 굉장히 진해요. 쓴맛이 진한 게 아니라 초코 우유 맛이 진해요. 진해요. 두 개 주네요. 잠시만요. 음, 초코크림 너무 부드럽고요. 이 여기는 동그란 이 과자들이 지금 터져가지고 지금 바삭바삭 느껴지는데, 와, 이것도 너무 부드러워서 무스케이크 딱 그거예요. 무스케이크. 아, 이게 알라, 아라라리 이 중간에도 있네요. 빵 안에, 안에도 있네요. 어, 맛있다. 맛있어.
음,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. 중간중간에 이 톡톡 터지는 것도 되게 식감을 좀 살려주기도 하고, 어, 일단 맛이, 저는 초코 맛이 좀 이렇게 초코 우유 맛이 너무 좋아요. 밀, 초코 밀크 우유 맛. 나 밀크빵 먹었는데 반이 없어졌어. 근데 양은 되게 작은 것 같아요. 삼분의 일이 날라갔는데요? <laughs> 양은 좀 적은 편인 것 같아요. 음. 근데 양도 적지만 많이는 못 먹는 스타일일 수 있어요. 저는 이런 맛을 너무 좋아해서 많이 좋지만 이런 맛이 사람들이 은근히 느끼하면서 달다가 많이 못 먹더라고요. 무스 케이크 좀 그렇잖아요. 이것도 먹어볼까요? 아우, 되게 우아스럽다. 우아스럽다? <laughs> 뭔가 고기 자르는 것처럼. 어, 빵이 너무 퐁신퐁신해 보이는데요? 전 이거. 와, 이것도 맛있다, 근데. 맛있어요. 이것도 맛있는데, 왜 그랬냐면, 이게 초코 우유 맛이 좀 더 진하고요. 이거는 중간에 이 하얀 게 약간 설탕 크림 맛 같아요. 굉장히 달거든요. 이 초코빵은 안 단 것 같아요. 초코빵하고 초코 위에 있는 건 안 단데 이 하얀색이 굉장히 달아서 초코 맛을 이게 다 조금 잡아버리는 맛 같아요. 근데 빵은 너무 퐁신하고 오히려 이게 더 달아요. 이거보다. 음, 근데 빵이 너무 맛있어요. 빵이 너, 빵, 빵이요? 빵이 굉장히 부드러워요. 음. 제 개인적으로는 요거, 음, 초코무스. 아이고. 초코 롤케이크 같은 건가요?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음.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흰색도 흰색이지만 뭔가 초코, 초코 맛을 조금 더 진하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
공구해주세요, 포크요? <laughs> 근데 이거 자라홈에서 팔긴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안 팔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 여기저기, 여기저기 많이 갔지만 이런 포크 되게 많던데요? 왜 그 주방용품 파는데 막 이런 데 가면? 음. 근데 이 흰색이 이것도 흰색일 텐데 왜 이건 초코 맛이 더 나죠? 어? 버터크림 맛이긴 한데 아니 똑같아요. 난 달기가 다른 줄 알았어요. 왜냐면 이걸 먹었는데 달, 많이 안 단 거예요. 이건 굉장히 단 느낌이었는데 이게 무슨 이게 맛에 이 내, 내가 뇌에서 잘못된 건가? 이렇게 먹으면 되게 단게 느껴지는데 이렇게 여기서 먹을 때는 많이 안 달게 느껴져요? 무슨, 무슨 느낌이지? 신기하네요. 아무튼 제가 느끼기엔 이게 좀 답니다. 요거보다. 요거는 초코 우유 맛이 진해요. 음. 음. 진짜 진하네요. <clears throat> 포크가 마음에 들어요? 저도 마음에 들어요. 언니 포크로 입안을 찔려본 적 있나요? <laughs> 아니요, 없어요. <laughs> 보통 포크를 사용하면서 식기, 식기도구를 사용하면서 입을 찔린 적이 있나? <laughs> 막 먹진 않잖아요. 나름 콕 집어서 부드럽게 입을 열어서 안착시켜서 내려놓습니다. 뺍니다. 광고 연습하시나요? <laughs> 포크가 삼지창 수준이에요. 오, 음, 음, 혹진화해서 먹었는데. 제가 케이크 위에 올라가는 초콜릿 안 먹거든요? 왜냐면은 약간 플라스틱 맛 나, 약간 그런 느낌 나서. 어, 이건 또 안 그러네요. 음, 일반 초콜릿 맛 나요? 음, 이 정도 먹으면 하지. 안 딱딱해요, 많이. 음, 신경 많이 쓰셨네요. <clears throat> 언니, 목구멍 조심하세요. <laughs> 네. 한참 더 들어갑니다, 사실 저. <laughs> 여기까지 들어가요. <laughs> 여기 좀 징그러울 수 있어서 안 보여드리는데, 이 톡톡 터지는 거는 이 동글동글한 게 과자잖아요. 크런치, 크런치 과자 같은 거거든요. 그게 여기 중간에 박혀 있어요. 아라라라라라. 아라라라라. 근데 저도 이거 딱 이 조그만 크게 적당한 것 같아요. 큰 거는 다 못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 이런 거 뭐 공포증 별로 없어요. 환공포증? 이런 거? 보여줘요? 눈 감으세요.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. 티 안 내던 팬이에요. 언니 화이팅. 음지님 감사해요. 아랄랄랄랄랄랄랄랄. 아랄랄랄랄랄. 자, 이제 다시 돌립니다. 음, 생각보다 꽤 많이 들어있죠? 음. 언니 이상해진 것 같아요. 저요? 왜요? 나 뭐 이상해졌어요? 많이 변했어요? <clears throat> 음. 엽떡은 안 드시나요? 엽떡도 엽떡인데 신떡도 먹고 싶어요. 신떡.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. 신전 떡볶이요.
떡볶이를 오늘 먹어가지고 또 언제 먹을지 모르겠지만 곧 신전 떡볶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른 거 드실까봐 자몽이 참고 있어요. 노노 주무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<clears throat> 언니 파란색 너무 잘 어울려요. 파란, 그쵸. 파란색. 오! 그새 또 보고 오셨어? <laughs> 언니 맨투맨 이강수 씨가 입은 거 보고 왔는데 색깔이 완전 달라 보여. 그죠? 그 민트색이 훨씬 이쁘죠? 아, 색깔을 못 잡아주네 이거. <clears throat> 언니 배부르면 그만 드세요. 네, 배부르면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 대신 배 안 부르면 계속 먹어도 돼요? <laughs> 음. 두 케이크 중에 픽은 초코 무스 케이크가 좋, 조금 더 좋습니다. 초코 맛이 진하게 나서. 네, 마, 맛은 달라요. 왜 코가 먹히지 갑자기? 차가운 거 먹어서 그런가 또? 우유? 파란색 그래도 어울려? 근데 저는 대부분 색깔이 잘 어울려요. <clears throat> 사실 찐 녹색은 안 어울려요. 찐 녹색이 안 어울려요. 굉장히 노티나 보여요. <laughs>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노티나 보인다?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굉장히 안 열려요. 음, 찐녹색이. 원색 초록색. 조습? 음. 아, 그릇이요? 요거는 선물 받았고, 요거는 빈티지 그릇 가게 가서 샀는지 아니다. 요거 빈티지 그릇 아니다. 미국 거예요, 이거. 이거 그릇 가게에 샀어요. 요거는 미국 걸로 알고 있어요. 미국 거. <laughs> 선란이도 감사드립니다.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. 포크가 다 할까봐 되게 걱정이 많으신가 봐. 이따가 한번 끝까지 한번 집어넣어 볼까? <laughs> 놀라실까? <laughs> 여기가 굉장히 길어요, 제가. 음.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자유를 드리리. 음, 음. 아, 아니, 초코가 많이 묻어서 못 벌려드리네. 음. 케이크가 작은 이유를 알겠네요. 음, 요거 딱 일 인분 이렇게 딱 하나 먹으면 더 못 먹을 것 같아요. 음. 이름이 안 써져 있는데요. 위로드립니다. 이님. <clears throat> 아! 맞네! 딱 후원색 색깔이. 후원사 색깔이, 후원사 색깔 저거 오천구백 원 저거 써져 있는 거 있죠? 이 색깔이 저 색깔이에요, 딱. 저 이번에도, 어, 잠깐만, 이거 얘, 얘기했던 것 같은데? 거기서? 이거 저번에, 저번에도 하지 않았나, 얘기를? 후원 색깔.
피스타치오. 배랍대. 음. <laughs> 그랬네. 아, 맞다. 요번 주 금요일 날이 한글날이죠. 님들 쉬시겠네요. 음, 전 놀러 가고. 목요일 날에 그거 방송해보는 거 어때요? 한글, 한글로만 최대한, 그러니까 완벽하게는 못하겠지만 최대한 한글로만 바꿔서 얘기하기. 채팅창도 저도. 어때요? 목요일 방송에만. 한글. <laughs> 음. 채팅부터 틀렸어요. <laughs> 맞네. 채팅을 뭐라 그래? 뭐라 그래요? 채팅을? 채팅 뭐라 그럴까? 소통창? 소통창에도. 음흠. 소통창에도 한글로만 이야기하기. 대화창. 대화창. 오케이, 대화창. 뭐 대화창이든 소통창이든 비슷한 말이니까 그 다 써도 될 것 같아요. 음. 그때 되게 알아가는 거 많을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저는 가끔씩 인스타나 보, 인스타밖에 안 하거든요. 인터넷은. <laughs> 인터넷, 인스타에 보면은 맞춤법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. 쉽게 틀리는 맞춤법이라든가 우리가 알고 있지 못했던 외래어들. 그런 거 진짜 지금 평생 배우는 것 같아요, 저는. 그게 지금까지도 이렇게 너무 신기한 말들이 많잖아. 신기한 말들이 아니라 이 말이 외래어였어? 이, 말, 이 말이 뭐 이런 뜻이었어? 막 그런 게 되게 많아서 배울 게 많을 것 같아요. 음. 한글날의 메뉴를 양식으로 시켜달라고요? 한식 먹을게요, 한식. <laughs> 음! 생각나는 거 있어요. 시켜 먹을 거 있어요. 동네 쌈밥집 맛있는 데가 생겼는데 쌈, 쌈을 이렇게 다 싸서 나오는 거예요. 하나하나 이렇게 먹기 되게 편하게. 그거 되게 맛있어요. 그 쌈밥 먹을게요. 요번 주 목요일 날은 쌈밥 특집. 제가 만든 건 아니고. 음.
한입 크기로 이렇게 잘 나오더라고요. 음. 이거 보면서 느꼈죠. 와, 이거 내가 못 만든다. <laughs> 이거 내가 만들 수가 없다. <laughs> 사 먹어야겠다. <laughs> 뭐. 근데 문제는 그 집이 만약에 문 안 열었으면 다른 한식을 시켜 먹을게요. 거기도 뜨문뜨문 문을 닫으시더라고. 음. 몽쉘 통통맛 날 것 같아요? 음, 빵이 훨씬 부드럽고요. 몽쉘 통통보다는 조금 덜 단 것 같은데요. 음. 호식은 옥춘당? 옥춘당이 어딜까요? 언니 미리 시키세요. 또 백 개 시켜서 한 시간 반 걸려요. <laughs> 뭘요? 아, 그 쌈밥을요? 쌈밥 도시라고 나오던데? 아, 그거 세팅할 자신 없는데 도시락 그 자체로 먹을게요. 도시락 자체가 너무 이쁘더라고요. 쌈밥 도시락으로 나오거든요. 후식 약과 떡. 아, 시루떡집 떡 먹고 싶다. <laughs> 봐서요? 음. 우유 안 번쩍 가시나요? 우유 집에 세 통 더 있어요. <laughs> 일주일에 다섯 통 시킵니다. 한자는 써요, 안 써요? 그게 참 약간 애매하더라고요. 한자로 된 것도 어떻게, 어, 누가 그러셨는데? 한글로 어떻게 쳐, 그게 좀 어려워. 그때 뭘 하셨는데? 최대한 한글로. 음. 최대한 한글로. 근데 한자를 진짜 안 쓰면 쓸 수 없을 정도? 국어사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한자예요? 우와. 단어들이. 그렇지. 그렇지. 맞아.
그러면 되잖아요. 대체되는 용어가 없으면은 쓰겠지만 대체될 수 있는 한글이 있으면 그걸 쓰는 것으로. 음. 그러니까 이렇게 그런 거를 배워가자고요. 여기 또 사람들도 많으시니까, 우리 햇살이들이 많으니까, 우리 또 햇살이들이 많이 한다고 이것저것 많이 알아요. 그래서 그때그때 같이 배우는 걸로. 초코는 한글로 볼까요? 초코는 초코 아닐까요? <laughs> 응? 채팅창 조용해지지 않은가 몰라? 아유, 그냥 쳐요. 그냥 치면서 그렇다고 막 긴장해서 쓰라는 게 아니라 쓸 수 있죠. 그냥 막 쓸 수 있는데 그런 말은 또 무슨 말로, 무슨 말로 대체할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제가 할 수, 제가 하는 말로. 제가 방송으로만. 채팅창도 조금 한글로 바꿔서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제가 무슨 말 했을 때 언니 그 말은 아 그때 그래 그날은 그렇게 하면 되겠다. 언니 그 말 영어인데. <laughs> 언니 그거 대화창이라고 하세요. 지적질 하세요. <laughs> 님들은 편하게 노시고 제가 하는 말에 태클을 거세요 그럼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빠른 습득. <laughs> 빠른 습득이네. 음. 심지어, 심지어도 한자라는 <laughs> 외래어 사용 자제와 한자권이라는 한자는, 한자권이라는 한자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음. 오이? 와, 이건 좀 달긴 달아요. 입이 달다. 오이? 음. 미애님 것도 시키나요? 미애는 제가 좋아하는 걸 거의 안 좋아해요. <laughs> 입맛이 많이 달라요. 미애가 먹는 음식이 몇 개 없어요. <laughs> 편식쟁이야. 제가 해주는 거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는 스팸 카레, 미역국, 탕국 이렇게만 돌려가면서 해주고 있죠.
라면은 지가 끓여 먹는 걸 제일 좋아하고, 떡볶이, 떡볶이 응떡 제일 좋아하고. 음. 아니, 초딩 입맛이에요, 약간. 음. <clears throat> 언니 한글날에 후식으로 인절미 구운 거 꿀 찍어 먹는 거 어때요? 제 인절미 별로 안 좋아하는데. 근데 인절미 또 구워서 먹으면 또 맛있긴 하단 말이죠. 음? 너무 안 구워 먹은 지 오래됐다. 하... 저기 벽에 뭐가 세워 있는 거지? 각티슈가 왜 저기 있지? 응? 오빠 나왔네? 오빠 보여드리려고. 어? 어. 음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입이 많이 다네요. 입맛이 뚝 떨어졌어요. <laughs> 음. 자, 여기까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녹화시 정지. 아, 정지.